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얼마 전에 벨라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 우리 현성이가 잘 논다 아주.
거기에서 조금 뭔가 못해준 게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저런데 그 잘 놀아 아주.
그래서 좀 그걸 찾아서 해줄까 합니다. 아쉬웠던 게 있었어요, 분명히. 봐야지 정확히 기억할 것 같은데. 그래, 이거야. 이건데 잠깐, 이거, 이게 아닌데? 이거 말고 다른 건데?
요거 왜 안 먹어요?
내가 어디다 놔뒀지 이거를? 이걸걸요? 아, 이거다. 그래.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은 내가 그림 파일로 만들어서 카드화를 시켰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런 것들, 이거는 그냥 기록이에요.
맞아, 맞아.
그냥 단순히 형용사에 대한 기록인데 이거를 이해시킬 수 있는 더 좋은 방법 있다면 뭘까?
벽도 있게.
여기에 대한 기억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봤을 때 효과가 커지기 때문에 요거를 그림화 시키도록 할게요. 그래서 카드화를 시킬 건데 벨라의 최근 거에다가 어, 아빠 일하고 있어요.
이래? 밥 뭐해? 밥 뭐 이래고 있어?
음, 아빠는 어떻게 하면은 더 잘 가르칠까 생각하면서 그걸 해주고 있어.
이거, 이, 아빠 이거 해봐.
어떤 거 해봐.
이거, 알라.
어, 누르면 안 돼요. 아빠 아무거나 막 누르면 안 돼.
아빠 이거 눌러봐.
어떤 거 눌러봐.
안 돼, 안 돼. 아빠 뭐 하시잖아.
음, 아빠 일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있다가 킴이랑 같이 놀아주면 안 될까?
일하실 때는 그러면 안 되지. 이리 와. 어.
응.
음,
이해할 수 있어요?
응.
고마워.
음, 그래, 이리 와.
아빠 이거 아빠.
음,
자, 이리 주고, 삼촌한테 가봐.
김이야, 김이야 일로 와.
삼촌한테 가봐. 아빠 일하시지?
아빠 이거 봐봐.
음, 아빠 일하시지?
음, 아니야. 그거 하면 큰일 나. 그거 하면 큰일 나.
어, 누르면 안 되지.
그거는 하는 거 아니야.
누르면 안 되지.
컴퓨터가 꺼져버려, 그걸 하면은.
이리 치워야지.
나중에 아빠랑 같이 해보자. 지금은 아빠 이것 좀 집중할게요. 그래도 괜찮겠어?
응.
알았어요. 그럼 조금만 이따 봐요.
김이야,
이건 뭐야?
응?
책, 책 하나 갖고 와.
음, 음, 아빠 일하실 때는 안
책 하나 갖고 와. 책.
지금 현재 이제 명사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은 다 들어갔어요.
돼. 음,
책 일로 갖고 와.
근데 여기에서 이런 기억 전체를 다 수업에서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아이도 이거 그림을 봤을 때 아마 굉장히 이해를 잘 할 거고, 똑똑한 벨라라는 이 부분, 단순한 영작이지만 이게 지금 이거 답을 내고 못 내고에 중도가 있는 게 중요함에 있는 게 아니라 이 기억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을 수 있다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때 배웠던 기억을 자연스럽게 그걸 위해서 이렇게 도식화 시킨 거거든요, 모든 것들을. 거기에서 지금 아이에게 중요한 것은 이 단어들을, 이 문장들을 간단하게 당연히 그거잖아 라고 머리에서 끄집어낼 수 있다. 요거예요. 여기에서 필요한 것들은 다 갖춰졌어요, 솔직히. The cat 이런 것들이 이제 명사라는 건데 이름을 가진 품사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은 그것은 명사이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겠죠.
뚝 주고. 하나 더.
됐습니다. 이거 전부 다 가리고 한 번에 하나씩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를 생성을 했어요. 음성은 따로 기록하지 않을 생각이고, 그렇다면 요거는 끝났단 말이에요. 또 필요한 게 뭐야? 이거는 그냥 단순한 기록이야. 품사 구문의 오류 패턴이기 때문에 이건 내가 해야 될 기록이, 기억이지 벨라가 해야 될 기억은 아닙니다. 팔품사에 대한 것이 있죠. 여기 이게 약간 사실 중요하긴 한데 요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은 토이도 이쪽에다 몰아주자. be 같은 경우에 동사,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다는 거 이해가 돼야겠죠? 여기는 이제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 중에 하나인 have죠. 그 뒤에 몇십만 개 있을 텐데 몇십만 개까지는 아니지만 무튼 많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해? 아이한테 뭐가 필요할까? 팔품사 여덟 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그게 첫 번째야. 그 다음 여기 들어가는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in은 뭐고 of는 뭐고. 그렇다면 더 줄게. 이것만 주는 게 아니라 몇 개를 더 줄게요. but도 줄게. 그죠? 이런 것도 필요해. 그리고 감탄사.
음, 깍두기는 있어.
감탄사는 그냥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딱히 뭐 굉장한 게 아니라서 저건 그냥 놔두겠습니다.
아이고, 다행.
그 다음에 동사, 움직임을 나타내는 품사, 이름을 가진 것들의 품사, 음, 명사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품사, 대명사니까. 부사, 주로 동사를 꾸며주지만 형용사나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하는 품사인데, 그래서 부사 같은 경우에 뭐가 좋을까? 가장 좋은 부사를 하나 꼽도록 하죠. 어, 영어에서 가장 빈도 높게 사용되는 부사를 순서대로 다섯 개만 주세요. 할게요.
내가 먹은다요.
좋네요. 아주 좋은 것들이 나왔어요. 매우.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줄 건데 이거 전부 다 이렇게 해서 한글로 준다면은 아이가 매우다.
아, 그래.
거기에 대한 이해가 잘 될 거야. too는 너무라는. 근데 이걸 하나씩 주면 하나씩 줘야 돼요. 부사 자체에 대한 감을 기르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수에 대해서 집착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가장 정말 이해가 될 만한 것들, 리얼리, 정말 이런 거예요. 정말. 그리고 또 well, 잘. 이 세 개 좋다. well. 이게 아쉬웠어. 이걸 못 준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었어. 맞아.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전부 다 여기에 포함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죠.
음.
어, 애들 많이 줬어?
이렇게. 그렇게 해서 편성을 다 해줘야 돼.
응.
이렇게 하고 얘도 여기에 편성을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애들이 부사야. 또 팔품사들, 얘네들이 전부 다 이렇게 모여서 팔품사가 되는 거잖아요. 얘는 어디다 이어줄까? 여기다 이어줄까? 여기가 더 예쁘지 않을게. 아, 여기 안 보이는구나. 얘도 이렇게. 아쉽다. 공간적으로 아쉽다.
아,
얘는 전부 다 팔품사니까 다 이어줍니다. 이렇게. 얘는 좀 이렇게 이쪽으로 이어주는 게 낫겠다. 얘도 이쪽으로.
뭔 시간이 걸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음,
그리고 여기에서도 하나씩 이제 문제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and도 뭔지를 알아야지. 그리고 그리고예요.
음.
and야. 그 다음에 but은
갈비가 제법 되네.
어 그러나죠.
잘했네.
to는 어디로,
응?
대부분 그렇게 쓰이니까 어디 안에 이거고 of는 무엇의 이렇게 되는데 이거 전치사인데 왜 이렇게 좀 같이 모아서 좀 보기 편하게 만들지?
자네가 넣어준 맛있어. 고맙네.
왜 이렇게 만들었대?
응.
아, 왜 그런지 알겠다. 그럼 얘는 약간 편성을 이렇게 잡아주자.
덕도가 있구만.
이쪽에 같이 잡아줄게요.
갈비 잘했구만. 부드럽고 좋아.
이렇게 잡아. 됐죠? 이런 애들이 이렇게 되고 얘는 그럼 좀 밑으로 빼.
갈비 이게 다야? 어.
이렇게 돼서 and 이런 식으로 되고 형용사, 형용사가 없네.
그럼,
그러고 보니까 명사는 많아요 지금. 그죠? 형용사가 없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위에 설명했던 pretty
음, 그럼.
예쁜, 또 뭐가 있어?
음,
가장 흔한 형용사 한번 물어볼까? 가장 흔한 형용사 다섯 개만 주세요.
아, 알았어. 음, 여기 먹을 거 많아.
Good, new, first, last, long 이런 식으로 있는데 얘는 변화 형태가 있으니까 삼 단 변화를 조금 넣어서 줄까? 형용사도 똑같이 변화 형태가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prettier, 그 다음에 the prettiest 이렇게 될 텐데 이게 뭔지는 알 거예요.
음.
알아. 이거 모르지 않아. 근데 문제는 아니야, 문제는 없어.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다음으로 이어주기 위해서 발판 역할을 할 거예요, 이거는. 하나만 더. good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지금 어, 규칙 변화고 다른 하나는 불규칙이에요. good, gooder가 아니잖아. good, better 이란 말이에요. The best. 이렇게 해서 얘네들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형용사 관련해서는 두 개를 줄까 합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변화 형태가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해야 되고, 이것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을 하자면은 예쁜이라고 할까? 이렇게 해줄까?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삼 단 변화는 본인이 겪어내면서 배우는 쪽으로 하고, 물론 제가 가르치겠지만 이거는 좋은 이라는 형용사의 변화 형태가 이렇게 된다. 됐죠? 얘는 뭐야? 뭔데 저금 이렇게 돼 있지? 그렇게 해서 이게 다 나왔는데 또 be란 말이에요. 그죠? 얘는 뭐야? 그러면은 be, be인데 be는 am, are, is가 있고 거기에 대한 형 이제 시제는 넣지 않을 거예요. A toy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장난감이라고 할게요. 어, 뒤로 가야겠네. 형태를 맞춰서 하나의 장난감인데 a toy 이렇게 넣겠습니다. Kenny 얘는 뭐 필요 없어요. 벨라도 필요 없어. 괜찮아. 이건 안 가려도 돼. 이것은 음, 이것이 내지는 이것을 이런 식으로 주격이 될 수도 있고 목적격이 될 수도 있고, 얘는 이제 주격이죠, 무조건. 그래서 나는, 내가 이걸 맞춰낼 수 있으면 돼요. you는 당신이, 당신을 이라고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을 설명 가능한 형태로서 가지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영어를 잘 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돈 수고해서 애들 잘 먹었지 뭐.
팔품사를 한 방에 지금 하루 만에 잡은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심지어 나 팔품사만 잡은 게 아니라 이날 했던 게 to부정사였단 말이에요, 실제로는. 근데 팔품사를 아예 모르고 to부정사 아예 모르는 아이가 한 주 만에 그걸 다 흡수하게 만들고 있죠. 이거면 되겠어. 자, be 뒤에 뭐가 나오는지에 대한 거는 본인이 맞춰 가야 되고 I는 무엇이고 you는 무엇이고 really는 무엇이고 very는 무엇이고 이 모든 것들 됐죠? 그 다음 그리고 그러나 이런 접속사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어이, 목사 씨가 돈 안 보내?
이거 이해할 수 있어?
말만 해, 말만.
이해할 수 있는가가 중요한데, 자, 어떻게 만들지 생각 좀 해볼게요.
그런다.
일단은 이 그림을 이용을 할 건데
음, 좀.
해줄 게 많다. 되게 많아요. 해줄 게 진짜로. 여기에서 들어가는 게 정말 많아.
그 못된 놈 성기한테는 무직차게 보내더라.
자,
복탕, 복통자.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게 무엇을 뚫고 무엇을 맞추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겠죠. 하나하나 다 할게요. 마우스가 있으면 진짜 편하겠는데 마우스가 없다. 이거는 한 개 한 개 가리는 걸로 해서 전부 다 뚫을 거예요.
여기에서 아이가 문법의 큰 그림을 한번 그리게 될 거예요. 이걸 나중에 요소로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야겠지만 일단은 품사까지만 갑니다. 큰 이해를 하게 될 겁니다. 여기에서. 해줄 게 너무 많은데 이게 맞다. 저 예쁜 약간 아쉬운데요. 더 예쁜이랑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다시 합시다. 다시 해. 취소. 이거 바꿔. 예쁜 칸이 있으니까 더 예쁜, 가장 예쁜 이렇게 하고 좋은은 좋은, 더 좋은, 가장 좋은으로 해서 이걸 해주는 게 맞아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다 보면 또 잘못된 게 보여서 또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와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협은 없어요. 필요한 건 해야 돼. 배울 건 배워야지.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정말 정말 너무 필요한 것들이야. 실제적으로 여기서.
떡국 맛있구만.
자, in 가리고.
떡국 맛있어.
잠깐만, 내가 이거 아 어렵다. 됐네요. 합시다.
아, 많아.
in 가리고 이것도 가리고 다 가려야 돼.
많아.
여기서 배울 게 너무 많아요. 진짜. 문법을 글로 써서 다 떨어뜨려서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아내가 뭘 안 해서 그런 사람이 잘하네, 음식을.
근데 아무도 이렇게 안 해. 그러니까 십 년을 배워도 이십 년을 배워도 배우는 만큼 잊으니까 공부를 못 하는 거예요.
응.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아내가 원래 잘해.
실제적인 사용을 해야지. 그 모든 것들을 숙제로서 편성하는 게 가능한데 안 해요.
음, 우리 어머니도 인정한,
아무도. 저도 답답해서 제가 그걸 하게 된 거예요.
음,
아무도 안 해, 이런 거를. 여기에 대한 큰 그림을 그려주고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잖아. 근데 이 큰 그림이라는 게 제가 뭘 짜서 그린 게 아니라 그냥 설명하다 보면 이런 맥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그럼,
일반 동사도 가려야지. 이것도 지금 이게 일반 동사라는 걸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죠? 또 뭘 가려야 돼? 동사는 무엇이며 그것에 대한 설명을 할 줄도 알아야 돼요.
큰아버지,
또 이름을 가진 것들의 품사라는 것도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명사도 있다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죠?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이름이 뭐야? 모든 걸 모았을 때 팔품사입니다. 부사는 어때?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또 잘못된 게 있어요. 칸을 이렇게 만들었어야 돼. 애초에. 잘못했어요, 이거를. 음, 이 설명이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걸 가릴 때 줄이 바뀌어 있으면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가?
이게 시간이 엄청 걸려요, 진짜로.
음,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지.
늦었다고? 뭔 말인지 못 알아.
또 접속사도 마찬가지. 얘도 내려와야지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감탄사도 마찬가지예요. 감탄사는 솔직히 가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래도 타협 없어요.
트램폴린이 어디 있어?
해야 하는 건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그 고양동
음,
이거는 괜찮아. 그러면 나머지는 다 맞죠 이제. 됐어.
카페?
잘못된 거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다시 갑니다.
카페인데 거기 가서 다 안 시켜도 돼. 한, 한두 사람만 시키면 돼. 왜냐면 밖에서 노니까 몰라.
음,
그리고 거기는 커피가 사천 원이래.
음.
딴 데보다는 좀 싸구만.
그래서 거기 가자고?
아니, 평강을 가서.
됐고 하나씩 합니다.
갈라면 가.
이제 다시. 이거 하나로 아이는 굉장히 많은 걸 이해하게 될 거예요.
애가 잘 놀아.
그리고 뭘 대충 하는 아이도 아니에요. 이거 하나만 해줘도 아이는 진짜 많이 이해하게 될 거야. 이렇게 되죠. 여기에 대한 설명을 정확히 해낼 줄 알아야 돼요. 그걸 못하니까 계속해서 배우는 만큼 잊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팔품사. 아, 이거를 좀 자동화시킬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마음같이 되는 게 아니라서 참 안타깝다.
오늘 수업이 없는가?
여기부터는 그냥 단순 작업인데 그냥 제 개인적인 기록의 입장에서 이걸 남기는 거지 뭐
왜 그림을 발로 끌고 나왔어?
이게 뭐 여기서부터 중요한 말 할 게 없습니다.
왜? 왜? 손으로 들고 해. 왜 발로 끌고 다녀?
이만큼 가져가면 먹을 수 있겠다.
아,
음. 배 깎아 먹지 언니. 콜라 먹지 말고 배 먹지 배.
이거 키미 그림이에요.
이거 키미 그림이에요?
아, 먹어. 먹으려면 먹어.
아빠 놀아줘야 되는데 미안하네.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것만 끝나고 아빠 놀아줄게.
힘이 뭐 그렸어?
알겠지?
뭐 그렸어?
뭐든지 먹고 싶은 건 먹어.
이거 키미 그림이에요.
어, 못 갖고 왔어요?
이거 키
음? 어디?
포도.
야, 잘 그렸네. 음?
누가, 누가 그렸어?
어디 봐.
뭐야? 응?
은성이 포도 그렸어요.
포도네, 포도.
할머니 하나 따먹을게, 포도.
음.
맛있네. 맛있네.
좀 있어?
접속사.
아, 엄마도 먹어. 엄마도 먹어보래.
누가 그렸어?
어? 역산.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얼마나 많이 나올까?
아, 맞아.
그랬어?
몇 개의 카드가 나올지 저도 모르겠네요.
음.
네, 김치냉장고 맨 밑에 칸 열어봐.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맨 밑에 칸. 응, 응.
띵까봐, 띵까봐,
맨 밑에.
앞에 보고 가.
띵까, 아니 왜?
앞에 보고 가야지, 김이야.
음.
<laughs>
아직 남은 게 있네요. 아직도. 엄청 많네 뭐가 진짜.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확실히 아이가 이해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진짜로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되는데 그 노를 젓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해야지. 해줄게. 이걸 갖다가 만들어 놓고 다른 아이한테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벨라 한 명 위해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응, 응.
이렇게 물이 들어왔을 때 해줘야 돼, 이거를. 이게 맞아. 점점 이해하게 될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아무렇지 않, 본인은 이해도 못할 거예요. 왜 나, 내, 자기는 이걸 아는지. 남들은 이걸 모른다는 사실도 모를 거야.
잡채가 간이 맞아?
근데 자연스럽게 알게 될 거예요. 그냥 숨 쉬듯이.
자, 여기 줘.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아이들이 잘 배운다는 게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자기들이 정확히 이걸 배워내기 위해서 누가 뭘 했는지에 대한 이해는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갖고 가 못 먹을 것 같으면 갖고 가 많이.
다 이렇게 공부를 하는지 알아. 근데 그거 아니야. <laughs> 여기까지 해서 다 넣을 만한 부분들 제가 다 넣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게 해서 이걸 갖다가 한 개씩 가리고 한 개씩 물어보는 방식으로 사십팔 개 카드를 생성을 해냈습니다.
그럼 몇 킬로 갖고 가면 훨씬
아이한테 굉장히 필요한 카드였고 봅시다. 어떻게 들어갔는지. 여기 들어갔죠? 사십팔 개로 이게 다 들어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디 가리고 어디 가리고 이렇게 해서 내가 소리를 다 녹음해 주지는 않을 건데 소리는 사실상 여기서 필요가 없다. 아이가 이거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걸로 됐다.
며느리도 많이 먹는
통계 볼게요. 통계 보면은 지금 총 들어간 카드 개수 육백사십이 개 중에 백구십육 개 성숙, 백팔십 개 어린 카드 미숙, 천 개, 육백사십이.
많이 먹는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내하고 나 빼야 돼.
좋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 걸로 만들어 갈 거고,
많이 안 먹어.
아, 설 기간에도 좀 공부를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까지 제작했으니까 이거 이제 벨라한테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냉동 그릇 하나 꺼내두면은 냉장고 넣어갖고.
어떤 거를 이거밖에 없네.
응, 좀
며칠? 십 일이야 오늘이? 시간이 정말 빠르네.
이게 뭐야?
또 조금 있으면 개학 나오고 막 그러는데 계속해서 꾸준히 해야 돼요. 뭘 해, 하든지 간에 멈추지 말고 해야 됩니다. 이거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